어, 안녕하세요. 저 배나온구피입니다. 어, 이번에는 삼국지를 할 건데, 에, 삼국지 중에서 시나리오 중에서 반동탁 연합 중에서 유비. 예. 자, 초기 자금은 사천에 군량은 만 삼천, 그리고 병사는 칠천, 그리고 현역병은 다섯 명. 시나리오 낭 상급이고 이벤트 발생하면서 부상병 표준 땡땡땡땡땡땡 시작해 보겠습니다.
黄巾の乱が収束したのもつかの間、宮中では家臣と十常侍が権力闘争に明け暮れていた。間もなく霊帝が没して少帝が即位すると、一旦は家臣が権勢を握るも十常侍に暗殺された。しかしその十常侍もまた袁紹らに一掃され、宙に浮いた天使を握ったのは西方の雄董卓だった。洛陽に入った董卓は天下無双の豪傑呂布をも従え、圧倒的な武力を背景に朝廷に君臨した。さらに朝廷を廃して献帝を擁立する暴挙に及び、その権勢は暗い人心を極め、悪逆非道の限りを尽くした。董卓の専横に憤った各地の諸侯は、曹操の激に応じ、一斉に董卓打倒の兵を挙げ、連合軍の盟主には袁紹が推戴され、ここに反董卓連合が結成されたのだった。時に漢の諸兵元年、帝都に戦火が近づいていた。
자, 이 내용은 뭐 다 아는 내용이니까 예, 그냥 넘기겠습니다. 어.
자, 시작합시다. 자, 제일 처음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도시 내정, 모범 담당관, 장비,
任せろ。
그리고 모집은 할 필요 없어요. 어, 당장은 할 필요 없어. 아, 출전, 진영, 장비, 아, 장비래, 관우, 확인, 병력은 기본 병력만, 중계, 이거, 음, 청하를 먹고 개교를 먹은 다음 낭평을 먹고 들어오세요. 예.
関羽、出陣する。
그리고 유비, 확인, 아, 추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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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행은 이동속도가 이십팔, 기동력이 좋으니까 임지양을 먹고 태산을 먹고 들어오세요.
皆の者、出陣だ。
그리고 다른 출전, 음, 장비 갔다와. 코앞이니까 일 턴 만에 다 될 거예요. 삼 일, 칠 일. 이게 십이에요. 한 턴당. 예. 입성.
蹴散らしてくるぜ。
그리고 다시 출전, 전에 중계 들어오세요.
我に続け。
네, 됐죠? 그리고 할게 내정, 지역 내정, 평원. 평원은 꼭 계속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치안도 백을 해야지만 이벤트로 해서 추가 병력, 어, 삼천이 들어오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얘는, 어, 꾸준히 그냥 짱 박아 놔야 됩니다. 우선 상업, 음, 그리고 놀고 있으면 뭐해. 그래서 전에
承知した。
예. 그리고 제한은 첫 턴이니까 제한이 안 나오고 다음 턴부터 제한이 나오는데, 우선 등용 없죠. 제한 장수가 없어요. 그 다음 뭐 하냐면 시정 군사 바꿔놓읍시다. 전, 전해로. 그리고 관우 모든 전투 정책 효과 발휘. 그리고 공시. 그리고 할 때가 전에 아니고 관우 하고, 어, 명령서가 부족하네요. 이거는 제외시켜야겠네. 이렇게.
一切承知。
아니, 안돼, 안돼, 안돼. 탐색 한번 해야 되는데. 이런. 넘깁시다.
これを。
자, 그 다음 결제 제한 보면 추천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이게 돈 주고 하는 방법하고 그 탐색으로 해서 바-, 얘를 발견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냥 돈 주고 하세요.
吉報だ。
음, 기쁘답니다. 윤회. 윤회는 토지 점령이 일이기 때문에, 예. 여기다가 다, 면적 다 발라버린 데에다가 짱 박아 놓고, 자, 나머지 애들 합니다. 어, 저쪽을 관우가 가보시고요. 이쪽을 유비가 가세요. 다 됐지? 아, 전해가 있구나. 전해를 여기다 박아 놓읍시다. 아, 됐죠?
任せよ。
자, 새로운 애가 한 명이 들어왔죠? 그러면 시정. 우리 다 시정을 다 아직 다 안 박아놨으니까 전에는 저쪽 가 있고, 어, 군사잖아요. 어, 걔는, 얘는 지금 군사적으로 지금 담당으로 그냥 효과 발휘하고 있고, 아, 윤회 어, 자, 군량 소비가 감소하죠. 어, 모락에서 간홍.
動くとするか。
아, 다 지정했죠? 그리고 탐색의 등용을 한번 보세요. 한 번씩. 초반에는 등용 틈틈이 보세요. 왜냐하면 어, 옆 성에서 넘어오는 애들이 있으니까 어, 봐주시는 게 나아요. 어. 다음 탐색. 지금 중순이잖아요. 중순이니까 중순에는 어, 다 돌려버려요. 어.
向かおう。
그리고 여기서 잠깐만, 이거를 이걸 넓혀 놓으세요. 어. 넓혀놔. 넓혀놓고 어, 끝났다. 돌려. 탐색에서 금 이칠오 이칠일. 아, 얘들아, 땅을 땅을 보고 다녀라. 지금 연락기간이기 때문에 어, 남의 이거를 다 먹어야 돼요. 원래 이게 업 거고 요거는 이 공유 건데 미리 먹어놓은 게 좋아요.
こちら に。
그리고 동맹기가 끝나고 나면 얘네 다 회수하러 올 건데 뭐 일 년 동안 그 뭐 지금 연락기간이 이십사 개월인데, 예, 이십사 개월이거든. 연락기간이 보통 십이 개월 되면 끝나요. 어. 어디 보자. 당이네. 어. 조조 같은 경우에는 조조가 허창을 먹으면 빨리 망해요. 어. 조조가 허창을 먹으면 좀 빨리 망해. 딱 보니까 원술이 먹겠네. 뭐. 자, 그 다음 제안 추천 또 한 명 나왔죠? 이게 마지막 추천입니다.
上々です。
최염. 최염 같은 경우 여기다 박아 놓습니다. 왜냐하면 토지 명지역이 십사. 아, 요거는 명성이라는 그게 있어야 돼요. 그리고 됐지? 됐지.
一切承知。
어.
그 다음 시장 다시 들어갑니다. 최염이 들어왔죠? 최염 보시면 모범 담당관에 의한 병사수 증가량 상승, 이거 발동시키고 아마 다음 턴부터 발동될 거예요.
一切承知。
어, 얘가 좀 일찍 나오지 또 하순에 나와요. 자, 끝났습니다. 다시 등용 한번 보시고 제하 안 내려왔고 탐색. 자, 여기가 포인트예요. 지금 하순입니다. 하순에는 모병 담당관은 탐색을 안 보냅니다. 어. 자, 그 이유는 탐색 보내게 되면 원래 나오는 병사 수가 반으로 줄어듭니다. 어, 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이 모병 담당관은 안 보내요.
行こう。
어. 그리고, 그리고 이게, 이게, 이거를 이거 올려놓으라는 게 뻔하분자 돌리고 나면 기준이 이걸로 돼요. 이걸로. 어. 이걸로 되기 때문에, 어, 이렇게 그냥 돌려놓으시고 그러면, 예, 뭐가 나오는지 한눈에 볼 수 있으니까. 안 펼쳐놓으면 이게 반밖에, 세 마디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.
こちらに。
그리고 다시 이제 없어요. 이제 안 나올 거야. 어, 추천은 거의 추천은 여기서 나오는 애들이 있으면, 원래대로 나오는 애가 있으면 나오는 애이기 때문에. 그리고 포상 구십은 넘겨야 되기 때문에,
これはありがたい。
어, 지금은 돈이 없으니까 백까지 올리기는 좀 그렇고, 어, 우선 구십까지만, 구십 이상까지만 하시고, 등용 안 내, 아까 바-, 내가 등용 봤나? 어, 안 봤구나. 그리고 탐색. 이번에는 장비까지, 예, 탐색을 보내세요. 어, 모집은, 어, 월 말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순에만 안 돌리시면 돼요.
向かおう。
어, 금 최염이 들고 왔네.
これを。
등용 한번 보시고, 중순. 어, 충성이 몇이냐? 한 번만 더 주자.
これはありがたい。
아,
参ろう。
한 일 년 동안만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. 어, 이번에 금 많이 주워왔다. 많은 애들이 주워왔다. 어, 근데 <laughs>
こちらに。
지금 하순이죠. 어, 그만 장비 빼놓고 돌, 돌립니다.
参ろう。
훈련은 아직 안 해도 돼요. 어.
王国が。向かおう。
음. 다음 턴에는 다른 데 보내도 되겠다.
こちらに。
자, 여기 보면 여기는 점유가 백 퍼센트 됐잖아요. 어, 이때는 다른 데로 보냅니다. 또 발전 분화는 점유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병사로 점유하는 방법도 있긴 있어요. 근데 왜 안 쓰냐면 걔가 나가게 되면 탐색을 못 보내잖아요. 어, 탐색을 못, 보내, 못 보내니까 그냥, 어, 그래서, 어, 등용보고 중순이구나.
心得た。参ろう。
아, 관우 구십일? 아, 너무했다. 애들 땅을 안 보고 다니네.
報告が。
하순.
向かおう。